그래서 이렇게 가벼운 무게는 기네스 인증을 받았습니다. 이것도 대단한 거죠. 기네스 아무나 주는 거 아니잖아요. 안녕하세요. IT리더 리더입니다. 오늘은 LG 그램17 발표 현장에 왔고요. 그램17의 매력은 어디에 있는지 저와 함께 확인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IT리더 영상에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을 하시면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한 순간 든든한 IT 해결사가 될 것입니다.
자, 여기에 보면은 LG 그램은 가벼운 무게로 또 주목을 받는 노트북이잖아요. 이번에 그램이 17인치 노트북을 선보여서 시장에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바로 이 제품이에요. 보통 우리가 이제 노트북을 선택할 때 아무래도 이제 무게적인 측면을 고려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기존에 17인치 노트북이 있어도 사용을 못했었는데, 이제 이 그램17은 1340g, 그러니까 1.34kg죠. 굉장히 가벼운 무게로 나왔기 때문에 휴대할 수 있는 그런 17인치 노트북의 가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15인치 노트북을 선택했던 사람들이 많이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17인치 화면이 얼마나 큰지 볼게요. 자, 이게 17인치 대화면이에요. 베젤도 정말 슬림하게 잘 나왔고요. 정말 큰 화면이기 때문에 이렇게 업무를 볼 때, 그러니까 이런 글이나 웹서핑 할 때도 시원시원한 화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키보드도 굉장히 시원시원하게 제공이 되고 있고요. 숫자키도 있어요. 그리고 터치패드도 부드러워요. 기존보다 확실히 나은 사용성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게 보면 전원 버튼만 되는 게 아니라 지문인식도 지원을 해요. 최근에 지문인식을 통해서 보안 해제를 하는 게 또 노트북의 기본 트렌드가 되었는데, LG 그램 17도 지문인식을 지원하고요. 굉장하죠. 그러니까 기존에 우리가 노트북에서 바래왔던 그런 가치들을 다 담고 있는 노트북이에요. 그리고 또 업그레이드도 가능해요. SSD 그리고 메모리를 듀얼 슬롯으로 지원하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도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다는 게 LG 그램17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이제 가벼운 무게가 이 제품의 경쟁력이다 보니까 지금 보면은 경쟁 제품들의 이제 모델명을 가리고 무게를 써놨어요. 보면은 경쟁 제품 1을 17인치 모델 기준으로 2317g, 그리고 경쟁 제품 2는 2440g, 그리고 2320g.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보시면은 지금 여기가 이제 영화관이에요. 오늘 이렇게 팝콘 세트 많이 하잖아요. 그것보다도 더 가벼운 무게의 그램 17이에요. 굉장히 가볍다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가벼운 무게는 기네스 인증을 받았습니다. 이것도 대단한 거죠. 기네스 아무나 주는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기네스 인증을 받았다는 사실.
318.2 grams.
네, 그래서 지금 가장 가벼운 랩탑으로서 17인치 LG 그램 제품을 1318.02g의 무게로 확인되어 이렇게 오늘 수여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그램17 세계 초경량 기네스 인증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주목해 봐야 할 그런 매력적인 노트북입니다. 이번엔 단자 한번 볼게요. 자, 옆에 단자 보면은 최근에 가벼운 노트북들이 이게 여러 단자를 없애는데 이 LG 그램17 같은 경우는 단자도 일반 노트북과 똑같이 호환성을 대비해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USB 3.0이 두 개가 제공이 되고 있고, 이어폰 단자도 있고, 마이크로 SD 슬롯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또 USB 단자가 있고, 전원 단자, 그리고 HDMI 단자, 그리고 썬더볼트 3 단자가 있습니다. 이 정도면은 뭐 일반적으로 우리가 추가 이런 허브 같은 거 없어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노트북이에요. 정말 가볍습니다. 네, 지금까지 LG 그램17을 확인해 봤는데요. 노트북 고민하시는 분들, 윈도우 노트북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선택이 될 테니까 잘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리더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또 만나요.